원래 첫 연애가 제일 찌질하고 개판이에요. 그냥 그게 당연한 거고 똥차를 타는 게 당연해요. 안녕하세요, 백설마녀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삼십육 년을 살아왔고 또 남편과 함께 아기 두 명을 키우고 있는 공육학번 공대 출신 아줌마로서 여러분이 인생에서 반드시 알았으면 좋겠다 싶은 세 가지 이야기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도 오늘 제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고 정말 그런가? 나는 아닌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의견 남겨주셔도 좋고요. 어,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하면서 가볍게 들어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인생은 결국 누구와 어디에 있는지가 관건이라는 겁니다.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부터 디즈니 작품들을 보면 십 대 때는 이게 러브 스토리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뭐 연인을 찾는 여자아이의 모험 이야기 정도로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좀 더 자라고 나서는 또 이십 대 때 다시 봤을 때는 부모님으로부터의 독립을 꿈꾸는 여자아이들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제 삼십 대가 돼서 다시 그 이야기들을 보다 보면 꼭 항상 작품이 시작할 때 아, 나 저기에 딱 한 번만이라도 가보고 싶다, 그 얘기가 먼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주제의식을 정점으로 드러낸 게 저는 안나 공주와 엘사 여왕의 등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안나 공주는 내가 누구를 만나서 결혼을 하느냐, 그리고 엘사는 내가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행복도가 정해진다, 이런 걸 보여주는 캐릭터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안나는 찰스 왕자가 아니라 크리스토퍼와 결혼을 하게 될 거고, 또 엘사는 궁전 안이 아니라 숲속에서 살기로 결정을 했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어떤 학교를 다닐지, 어떤 직장을 다닐지, 어떤 지역에서 살아가야 되는지 그거를 잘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 지금 이 지구상에서는 두 눈이 달린 게 정상이라는 말을 듣고 살지만 또 외눈박이 별에 떨어지면 우리처럼 눈 두 개 달린 게 이상한 게 되잖아요. 그렇듯이 우리는 우리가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받지 않아도 되는 곳을 제 발로 찾아가야 되는 것 같아요. 실질적인 예를 들어보면 또 이런 거죠. 만약 여러분이 나는 공부가 제일 재밌는데 우리 학교에서는 그런 애를 자꾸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을 하는 거예요. 뭐 찐따라고 부르고 아니면 막 왕따 시키고 또 옆에서 계속 공부를 못하게 훼방을 놓는 거야. 그러면은 본인 스스로도 계속해서 어, 역시 내가 이상한 건가? 어, 혈기왕성한 십 대에 이렇게 책만 보고 있는 게 이상한 건가? 이렇게 끝없이 자기 의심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런 아이가 어느 날 이사를 갔다거나 전학 혹은 진학을 통해서 지금보다 학구열이 더 높은 학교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굉장히 마음이 편해질 수가 있겠죠. 아, 내가 이상한 게 아니구나. 여기 애들도 다 공부벌레고 하루 종일 책을 끼고 있고 쓰는 어휘들도 어떻게 보면은 현학적이기까지 한 그런 분위기. 그러면은 되게 학교 다닐 맛이 나겠죠. 어, 원래 다니던 학교에서는 공부를 더 하고 싶어도 눈치가 보여서 더 이상 할 수가 없었는데 여기서는 그냥 나는 평범한 사람으로서 다른 친구들과 평범하게 우정을 쌓을 수가 있는 거죠. 물론 또 일 등 놀이가 좋고 특별 취급이 좋은 사람들은 그냥 다니던 학교에 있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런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일 등으로 있고 싶은지, 특별 취급이 아니라 그냥 평범하게 학교 다니고 싶은데, 그러면은 조금 더 학구열이 높은 학교를 갔어야 되겠죠. 그런 맥락에서 여러분이 학교든 직장이든 지역이든 여러분의 바이브에 맞는 곳을 적극적으로 찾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여기에 태어났으니까 이렇게 수동적으로 생각을 하지 마시고 능동적으로 장소를 옮기는 시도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laughs> 지금보다 더 나이가 들면 옮기는 게 되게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말 그대로 여러분이 몸도 무거워지거든요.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근육은 계속 빠지고 <laughs> 지방은 늘어나고, 그래서 신체적으로도 몸이 무겁고 사회적으로도 딸린 식구들이 많이 생겨서 책임적으로도 무거워, 몸이. 근데 십 대거나 이십 대 때는 여러분한테 딸린 게 없잖아요. 그리고 또 그 당시에는 제일 남아도는 게 시간이거든요. 왜냐하면 어릴 때는 <laughs> 회복 시간이 따로 필요가 없어요. 너무 쌩쌩해. 근데 삼, 사십 대가 되면 무조건 일정 회복 시간이 계속 필요한 거죠. 그냥 간단히 생각을 했을 때 술을 먹어도 해독하는 시간이 아예 다르잖아요. 이십 대 때는 그냥 술 먹은 날 그날 밤 자고 일어나면 그 다음날 괜찮아. 자기들은 뭐 중리산이 아프니 소리를 해도 괜찮으니까 꾸역꾸역 다시 기어 나와서 또 낮부터 낮술 생각이 나는 거거든요. 그게 괜찮은 거야. 근데 삼, 사십 대 때는 어, 그런 생각 못 하죠. 그래서 십 대, 이십 대 때는 이 회복 시간이 <laughs> 필요가 없기 때문에 시간이 정말 주체가 안 될 정도로 많이 남아요. 근데 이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어, 아닌데요. 저는 진짜 너무 바쁜데요? 라고 대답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러분이 삼, 사십 대 되면 아마 시간이 더 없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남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시간이 있고 없고 그게 <laughs> 중요한 게 아니라 절대적인 개념으로 여러분이 삼, 사십 대일 때보다 지금 십 대, 이십 대일 때 잉여 시간이 압도적으로 더 많다는 겁니다. 당장 저만 해도 지금 저는 육아에 정말 막대한 시간을 쓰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얼마 전에 이사를 감행했는데, 하여튼 십 대, 이십 대 때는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를 어떤 장소에 데려다 놓을지 그것만 제대로 탐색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이야기를 무조건 더 높은 곳으로 옮겨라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높은 곳으로 가라는 게 아니라 지금 있는 곳이 너무 힘들면 다른 곳으로 옮겨 보시라는 이야기예요. 겨울왕국의 엘사는 애초에 자기가 여왕으로 태어나가지고 평생 궁전에서 완전 호의호식하면서 잘 살 수도 있었어. 근데도 거처를 다른 곳으로 옮겼잖아요. 숲속으로. 그래서 여러분이 어릴 때는 학교, 직장, 지역도 그런 식으로 잘 한번 생각을 해서 옮기는 거를 어릴 때부터 좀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바이브가 맞는 장소에서 여러분과 결이 맞는 배우자와 하루하루 함께 살아내는 것, 그게 저는 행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탄생과 죽음 사이에는 선택뿐이다. 노벨 문학상을 받았던 장폴 사르트르는 그의 저서에서 인생은 B와 D 사이에 있는 C다라는 아주 유명한 말을 남겼어요. 그러니까 인생은 birth와 데스 사이에 있는 초이스, 선택이라는 거죠. 우리가 사실 볼드모트처럼 이 방송계 사이에서 말을 못하고 있는 그 단어 있잖아요. 극단적인 선택. 저는 그게 우리가 더 이상 내 인생에 있어서 나에게 아무런 선택권이 없다고 느껴진다거나 혹은 이제는 내가 어떤 걸 선택한다는 게 나한테 정말 아무런 의미가 없을 때, 그럴 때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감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초이스, 선택 그 자체가 인생인데 더 이상 초이스를 할 수 없다거나 초이스 자체가 나에게 이제 아무런 의미가 없을 때 데스가 다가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능동적으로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앞서 말한 장소와 등장인물들을 잘 선정해서 여러분만의 인생이라는 무대를 잘 꾸미셔야 돼요. 이런 게 잘 안 풀릴 때 많은 사람들이 일단 부모님 탓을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여러분 인생의 가장 큰 주인공이고 여러분 부모님의 집이 여러분 인생의 가장 큰 무대일 때가 있죠. 일단 스무 살이 될 때까지는 거의 대부분 그런 인생을 살고 계실 거고 또 이십 대 때도 그렇게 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이 거기에 만족을 하시면 다행인데 만족이 안 되시는 분들이 사실 더 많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좀 더 적극적으로 여러분 무대를 바꾸고 등장인물도 바꾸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사실 여러분 인생의 주인공이 부모님인 순간은 아무리 길어도 이삼십 년 뿐이고 또 나중에 등장할 이 세도 아무리 길어도 이삼십 년 같이 살겠죠. 그래서 여러분과 가장 길게 백 년을 같이 살 배우자라는 주요 인물을 캐스팅 하시는데 여러분은 정말 혼신의 힘을 다 하셔야 됩니다. 그게 여러분 인생의 가장 큰 초이스가 될 거예요. 그리고 그 초이스를 도와줄 하나의 주문이 매일 아침 나는 오늘 내 기분을 좋음으로 선택했다 입니다. 어, 저희 남편은 그 좋은 기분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침마다 감사일기를 세 줄씩 매일 씁니다. 저는 매일 아침 저의 기분을 좋음으로 선택합니다. 내 기분의 선택권은 오직 나에게 있다. 그 사실을 잊지 않아요. 그래서 남이 저한테 뭐라고 하든지 말든지 제 기분의 선택권을 절대 남에게 넘기지 않습니다. 혹시 매일 아침 여러분 기분을 망치는 사람이 여러분 부모님이라면 정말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하루빨리 주거 독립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의뢰 연애를 하고 있을 때도 빨리 헤어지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기분의 선택권이 부모님 혹은 남자친구한테 넘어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럴 때 우리는 신경쇠약증에 걸립니다. 항상 이십사 시간 내내 아, 저 사람이 오늘은 기분이 좋나? 아, 오늘도 나한테 물건을 집어 던지려나? 아, 저 사람이 오늘은 나랑 만나주려나? 오늘은 나한테 웃어주려나? 오늘은 나한테 예쁘다고 말해줄까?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 기분이 정말 극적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사실은 어릴 때는 견딜만 해요. 왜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회복 시간이 워낙 짧기 때문에 기분이 잠깐 안 좋다가 또 말 수도 있거든요. 근데 어, 삼, 사십 대에는 그렇게 못 삽니다. 절대로. 신경계가 약한 사람들은 신경쇠약증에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더 예측 가능한 인물, 예상 가능한 인물들과 맺어지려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 횟수를 늘려라. 뭔가 컨텐츠를 만들어내려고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조언을 구할 때는 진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백 개 만들어서 올리기라는 목표만 말씀드리거든요. 뭐 퀄리티라든가 업로드 주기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딱 개수만 단순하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백 개. 결국 이걸 해낸 사람들은 나중에 뭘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 분야에서 백 개를 다 업로드 할 동안 이게 만약에 안 터졌다고 해도 여기서 살짝만 분야를 틀어서 다른 걸 하면 터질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소개팅에 대해서 조언을 드릴 때도 늘 말씀드리는 게 소개팅을 열 개를 받으면 그 중에 한 명 정도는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아홉 번은 사실 연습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고 연습을 또 실전처럼 열심히 그 아홉 번 소개팅에 임하셔야지 여러분 마음에 드는 그 한 명을 낚아채실 수 있습니다. 어, 언니 결혼할 사람은 도대체 언제쯤 만날 수 있을까요? 소개팅 백 개 정도 받으면 그 안에는 웬만하면 한 명은 나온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자분들 기준으로 열 명 정도 사귀면 그 중에 결혼할 사람 한 명 정도는 나온다. 방금 제가 왜 여자 기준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소위 alpha male이라고 하는 좀 인기 많은 남자분들은 몇십 명씩 만나고 하는 케이스들이 많아서 제가 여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보통 다섯 명 정도 사귄 여자분들이 가끔 현타가 와가지고 상담이 들어옵니다. 언니 이별하고 다시 만나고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저는 그 얘기 들었을 때 지금 그러고 있을 시간이 없다고, 지금 그렇게 현타를 느낄 타이밍이 아니라고 말씀드립니다. 나중에 결혼하고 나면은 다시는 평생 외간 남자를 못 만나게 되는데 세상에 지금 그러고 있을 시간이 어딨냐고, 진짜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말씀드려요. 저는 솔직히 결혼 전에 열 명 사귀고 결혼하는 게 목표였거든요. 왜냐면 결혼하면 진짜 앞으로 백 년 동안은 다른 남자를 못 만나니까. 그래서 뭐든지 처음이 어렵고 일단 퀄리티 같은 거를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시작을 해버려요. 그리고 그 다음에 백 개를 채우는 거. 연애든 커리어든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연애? 개판이에요. 그냥 그게 당연한 거고 똥차를 타는 게 당연해요. 그래서 그 똥차에서 내렸을 때 와, 드디어 이제 하나 끝났다 이러고 그 다음 연애 하시면 돼요. 첫 작품 졸작이죠. 제 유튜브 채널에서도 제일 처음에 올린 동영상 한번 찾아보세요. 근데 저는 그거 올릴 때 그렇게 의미 부여를 하지 않았거든요.
그냥 아 드디어 하나 올렸다, 이제 됐다, 그리고 그 다음 거 하시면 됩니다. 원래 첫 연애가 제일 찌질하고 첫 작품이 제일 볼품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첫 경험들을 회복 시간이 짧은 어린 나이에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주의입니다. 그래서 저는 초산, 첫 출산이 여자 인생의 제일 큰 타격이라고 판단을 해서 그걸 이십 대 안에 한 거예요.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첫 연애, 첫 취업, 첫 임신 이런 걸 계속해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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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고 계세요. 의학적으로 신체가 스물다섯 살부터 똑 꺾이잖아요. 그래서 첫 연애, 첫 취업, 첫 임신에 실패를 했을 때, 예를 들면 첫 이별, 첫 이직, 첫 퇴직, 그리고 뭐 난임이나 유산 통보를 여러분이 듣게 됐을 때 거기서 벗어나는 회복 시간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훨씬 더 오래 걸릴 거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런지 요새는 트렌드가 첫 임신 마음 먹자 말자 길게 안 기다리시고 한 삼 개월 만에 바로바로 시험관을 하시더라고요. 옛날에는 일 년 넘게 기다리고 하시던 분들이 많았는데, 왜냐면 이제 한국은 첫 출산이 평균 나이가 삼십삼 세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횟수를 늘리라는 이야기는 그만큼 뭐든 시작도 빨리 하시라는 얘기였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try 횟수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깊게 상처받을 필요는 없다는 거죠. 작품 백 개, 소개팅 백 번, 연애 열 번, 여러분이 뭔가를 시작할 때는 그 정도 각오로 시작을 하시면 좋습니다. 왜냐? 상처를 덜 받으니까. 뭐 작품 두 개 올려놓고 아, 아직 반응이 없네, 첫 방부터 터질 줄 알았는데, 소개팅 네 번 해놓고 다 까이거나 아, 다 이상한 애들만 나왔어, 아, 그러면 막 자존감이 떨어지죠. 그리고 연애 다섯 번 하고 나서 하, 현타 온다, 내가 언제까지 이 짓거리를 해야 되나. 물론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정말 너무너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아예 시작하기 전부터 나는 작품을 백 개 올린다, 소개팅을 백 번 하겠다, 연애를 열 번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그 상처에서 빨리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 고통이 n분의 일이 되니까. 저는 그 고통이 try 수 분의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아직 해야 될 일이 많이 남았으니까 그냥 다시 시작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세 줄 요약. 첫 번째, 인생은 결국 어디에서 누구와 함께 아침을 맞이하느냐가 관건이다. 두 번째, 매일 아침 내 기분을 좋음으로 선택하고 하루 종일 여러분의 기분 선택권을 절대 그 누구에게도 넘겨줘서는 안 된다는 거. 세 번째, 빨리 첫 경험을 해치워 버리시고요. 여러분의 try 횟수를 실컷 늘리시면 좋습니다. 이십 대 때는 시도를 하는 시기, 이런저런 try를 많이 하시고, 삼십 대 때는 수련을 하는 시기, 여러분이 길을 하나 정해서 그걸로 외길 십 년, 십오 년 가는 겁니다. 그렇게 한 분야에서 커리어를 제대로 쌓으시고, 사십 대 때 는 수확의 시기. 그때 잭팟을 하나 터트려서 한꺼번에 목표 수익을 달성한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까지가 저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좀 일찍 시작하신 분들은 또 수확하는 시기도 엄청 앞으로 당겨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덧붙이고 싶은 것은 이룬 것이 많은 사람의 중대한 선택에는 항상 큰 포기가 포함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은 공부하느라 돈 버느라 진실된 사랑? 나중에 찾으면 되지. 그랬다가 나중에 진짜 그 진실된 사랑을, 그러니까 불륜을 사십 대, 오십 대 때 찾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물론 모든 분들이 그런 건 아니지만 저는 그런 분들이 이십 대 때 연애랑 결혼에 대해서 깊이 고찰하지 않고 좀 대충대충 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사십, 오십 대 돼서 불륜을 시작을 하면 여러분이 그때까지 고생해서 키워놓은 이 세를 잃어버리게 될 수도 있고, 그 이 세의 엄마, 이 세의 아빠를 잃어버릴 수도 있고, 또 재산이 반토막 날아갈 수도 있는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먹고 살기 힘드니까 일단 다 이루고 나서 생각을 해보자. 그렇게 배우자 찾는 일을 대충대충 넘기신 분들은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여러분이 열심히 이룬 것들을 다 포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서 살지, 그리고 누구와 함께 아침을 맞이할지 그런 신중한 선택을 하기 전에 여러분을 도와드릴 수 있는 러브클래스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 끝까지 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무더운 여름날 진짜 건강 조심하시고, 이제 입추가 지났으니까 사랑과 결실의 계절 가을을 맞이해서 다들 좋은 짝 찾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설바.